오랜만에 인콜이안 네. 나와요. 네. 네. 오랜만이에요. 근데 네. 네. 가끔 총 가끔 이럴 때 있어요. 혹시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나요? 야근하지 말라고. 저 음, 가요. 아니야. 콜해야됩니다 여러분, 저를 어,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팍팍한 야근에 함께해주셔서 다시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카메라가 되게 빠짝빠짝거려고 <laughs> 앵콜 곡은 음, 음. 당연히 한국이 아닙니다. 고쳤고 먼저 들려드릴게요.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사람들은 나를 보살펴 주시라. 잠들 때까지 머릿결을 만져줘요. 굴거리는 저기 벌레를 잡아줘야 주는 자장 노래 들을래 오늘 밤은 혼자 잠들기 무서워요 저기 작은 방에 무언가 있는 것같아 잠깐만요 나 원래 이런 사람 마냥 잠들 때까지 집에 가지 말아줘요. 혹시 모르니 저기 대문을 잠가줘요. 드라군 자는 불을 끄고 방문을 한쪽 열어주. 오늘의 나는 절대 결코 강아지야 라 만만히 심히 다면저 의자에 나를 묶어두셔야. 창밖을봐요 비가 와요 지금 집에 가게 들렸어요 버스는 끊기고 여기까지 택시도 안 와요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요 잠들 때까지. 머릿결을 만져줘요 믿어줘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겼어 여기서 그 저희 이과장님이랑 성대리님께서는 또 피곤하시니까 네. 먼저 퇴근 시켜드리려고요 네. 여러분, 아, 무론도 핸드폰과 카메라를 들고 계시겠지만 어, 저희 과장님과 대리님을 위해 박수 한번 주시면 저는 어, 남은 분이 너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를 찍어주세요. 깨물아트 해주세요. 깨물아트깨물아트물트 보라트, 고양이기. 어? 일상인 사람이 아 고양. 이 처음 얘기하는 군거요 어, 이번 공연은 정말 클래식하고 <laughs> 성격 있는 느낌의 지향하고 만든 공연이기 때문에 고양이 귀까지만 가능하다부터는 오늘만요 다 언제요? 내일이 내일 연말 콘서 아 저한테 화를 내시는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고양이까지. 너무해. 너무해. 드릴 건데. 공연 네, 어, <laughs> 되게 오래했네요. 아마 내일부터는 더 시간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러분 <laughs> 오늘 굴러서 오신 거은 정말 잘하신 거예요. 이렇게 재밌으면은 공연이 길어지겠죠. 아, 이렇게 하면 또 다음도 짧으면 또 재미 없어서 짧은 줄 알던 그런 건 아니지만 마지막 곡 네, 들려드리고 갈 건데 오늘 네, 그 시티 라이브의 첫날 이렇게 광교에서 함께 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저한테 공연 어때? 저 찍은 거다 저한테 잘 나온 거 보내주시고요 마지막 곡 짝사랑 들려드리고. 찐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다의 표정이 너무 차가워서 나의 말은 듣기도 그다의 말투가 너무 건조해서 나의 맘은 열기도 전에 시들었지 혼자 나누는 그대의 마음이 너무 뾰족해서 그대 맘대로 만지기에는 겁이 나네 그대의 대답은 내가 <목소리가> 이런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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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여러분 사진 같이 찍어요.